가까이서 한 입. 샷. 자, 요런 양념이 배어 있습니다. 자, 오늘 먹을 치킨은 신상 멕시카나에서 새로 나온, 어, 좀 멕시카나가 좀 이상한 거 잘 만들잖아요. <laughs> 멕시카나에서 나온 치킨, 치킨과 김치를 합친 김치킨입니다. 김치킨. 그래서 김치와 치킨의 만남이라고 합니다. 무슨 맛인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거를 구매하면 지금 현재 행사 중이라 종갓집 볶음김치, 어, 종갓집 볶음김치를 줍니다. 자, 그리고 치킨무, 그리고 콜라는 펩시가 옵니다. 펩시. 근데 온에어는 집에 코카콜라가 하나 있어가지고 코카콜라 마실게요. 요거는 제가 내일 밥 먹을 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호불호가 갈린다고? <laughs> 호불호가 왜 갈리죠? 치킨인데? 음, 호불호가 왜 갈리죠? 치킨인데, 치킨은 다 맛있는데. 자, 여기 보니까 파도 좀 보이고요. 어, 파 같은 건더기도 좀 보이고. 자, 보자. 이거 먹기 불편한 치킨이구나. 음. 자, 가까이서 한 입. 샷. 자, 요런 양념이 배어 있습니다. 아, 일단 냄새 어떠냐고. 향기는 집에서 김치볶음 만들은 향이 나요. 음. 그냥 양념치킨인데? 맛은? 기존의 양념치킨 플러스 김치를 넣은 듯한 이십 퍼센트. 음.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김치의 향이 나. 음. 근데 막, 아, 이건 김치, 어우, 김치 냄새, 뭐, 어, 김치 맛, 어우, 막 이런 건 아니에요. 음. 전혀 그런 건 없고, 그냥 달달한 김치볶음? 음. 그냥 양념 통닭 맛인데 나는? 시큼함 일도 없습니다. 뭐 김치에 시큼한 맛 일도 없어. 여기 들어가 있는 요 튀김 같은 거는 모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뭐지? 아, 봅시다. 어, 밥인데요? 밥? 안에 밥. 밥 튀김인 것 같은데, 밥 튀김?
<laughs> 주먹밥. 음. 주먹밥 튀김입니다. 한 입 먹고 이거 밥을 튀긴 거 한 입 먹읍시다. 음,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네. 음. 한 입 먹고 밥, 튀김밥 한 입 먹으니까 예쁘네요. 음. 아, 요거 먹는 법이 있네. 요거 딱, 요 튀김밥을 딱 옆에 준비하고 반을 잘라놔. 여러분, 김치 치킨 맛있게 먹는 법. 이렇게 반을 잘라놔. 그리고 치킨을 들어서 한 입을 먹어. 재빨리 밥튀김을 하나. 음. 음. 치밥에 좋을 것 같아. 음. 근데 저는 조금 이게 양념이 더 진해도 되지 않았을까. 양념이 좀 더 진했어도 맛있을 것 같다. 지금 주문하시면 한정으로 이거 볶음김치를 주는 겁니다. 음. 여러분, 무언가 요즘 치킨들 fried chicken 너무 많이 먹어서 질렸을 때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콜라 한잔 합시다. 음, 되게 색달라요. 음. 막, 막 맛없는 치킨은 아니야. 음. 어, 막 그 예전에 막 신호등 치킨 이런 것처럼 와, 이거는 못 먹겠어요, 이건 아니에요. 음, 맛있습니다. 바삭하진 않아요. 여러분, 양념치킨, 양념치킨. 막 바삭바삭 치킨은 아니야. 음. 이거는 따로 추가 메뉴 해도 되겠다. 요거는 다른 양념치킨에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음. 반 딱 잘라서 한 입 먹을 때 반씩 먹으니까 맛있네요. 자, 한 입 할게요. 그렇게 아니고요. 밥튀김이야, 밥. 제가 느끼는 맛은 그냥 달달한 양념치킨에 김치 엑기스만 좀 넣은 것 같은? 그리고 마늘하고 파 정도 건더기 좀 넣어서 만든 것 같아. 음. 요런 질감의 치킨입니다. 일반 양념이 뭐 만 육천 원, 후라이드가 만 오천 원, 그리고 얘가 만 팔천 원. 음. 어, 확대샷 김치 치킨입니다.
근데 이게 소스가 여러분 보이, 보시다시피 그닥 많이 없어. 그래서 여기다 밥을 비벼 먹기는 좀 쪼까 그렇지 않나. 음. 그래서 요렇게 그냥 튀긴, 튀김, 밥튀김 요거에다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요게 별미야. 요게 여기 김이 들어가 있는 밥튀김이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같이 먹으면 되게 맛있습니다. 음. 밥이랑 잘 어울리는 김치 치킨. 여러분들 한번 시켜 먹어보세요. 아, 어, 마지막 총평 제가 해드릴게요. 총평. 음, 김치 플러스 치킨이라고 하기에는 김치 맛이 그렇게 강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어, 한마디로 맛있는 달달한 양념치킨 플러스 김치 소스가 약간 들어가 있다. 음. 그래서 어, 좀 밥하고 먹기 좋고요. 그리고 지금 구매하면 들어가 있는 그 밥튀김, 그게 굉장히 생각보다 별미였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 입 먹고 밥튀김 한 입 먹, 먹으시면은 굉장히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온에어 믿고, 어, 오 점 만점에 저는 삼 점 오 점 줍니다. 음, 백 점으로 따지면 한 팔십오 점, 팔십오 점까지는 갑니다. 팔십오 점. 음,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맨날 후라이드에 양념, 그냥 맨날 비슷비슷한 양념만 드시던 분들이 드시면 굉장히 새로운 맛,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맛이에요. 음, 저는 잘 먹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맛 표현이라는 게 주관적이라는 거. 어, 어떤 사람은 이게 마-, 정말 나처럼 마음에 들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어요.